한번 진짜 만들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계란찜이? <laughs> 요거 내 혼자만의 비법인데 오늘 공개합니다, 진짜. 안녕하세요, 떴다 고실장입니다. 아침 운동을 하고 나면 좀 몸도 개운해지고 또 하루 시작을 좀 힘차게 할 수 있어서, 어, 되도록이면 하려고 노력하는데 요즘 날씨가 조금 추워가지고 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항상 열심히 달리는 고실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왜 방송을 켰는지, 음, 아침을 먹으려고 하는데 딱히 먹을 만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어, 그 냉장고에 대부분 달걀 다 있잖아요. 달걀이 있어서, 어, 초간편 계란찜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끔 반찬 없을 때 맛있게 먹는 비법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그러면 계란찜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계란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집어넣을 물이 필요합니다. 계란과 물의 비율은 일 대 일로 잡으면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육 분 정도 돌릴 예정입니다. 근데 이 안에 엄청난 꿀팁이 하나 들어있어요. 제가 그거 설명하면서, 어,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고 맛있게 시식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달걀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제 계란찜 만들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은 계란을 깨서 그릇에 넣어줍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란을 깨서 놓고, 어, 물을 넣는데 일 대 일 비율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어, 한 컵 정도, 음, 조금 적게 딱 보시면 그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물하고 잘 섞일 수 있게 계란을 이렇게 많이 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좀 부드럽게 좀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참치 액젓, 어, 음식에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요거를 많이 넣으면 짜요. 그러니까 조금만, 예, 이 정도 넣고요. 어, 여기에서 가장 큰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게 바로 참기름. 어, 좀 개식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실 텐데 한번 믿고 드셔보십시오. 계란찜에 참기름을 이렇게 둘러가지고 같이 믹스를 해서 이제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육 분 정도 돌릴 거거든요. 진짜 맛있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원래는 여기다 파를 집어넣어요. 파를 집어넣는데 오늘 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깻잎, 어제 먹다 말은 깻잎을 넣어서 좀 깻, 깻잎 향을 로 업그레이드를 시켜 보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에 육 분, 육 분 돌리시면 됩니다. 음. 자, 지금 초간편, 어, 계란찜 완성됐습니다. 와, 먹음직스럽죠? 예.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어, 너무 맛있겠네요. 이 김 나는 거 보시나요? 보이시나요? 음. 자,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되게 맛있어 보이죠? 진짜 맛있어요. 자, 요번에 음, 이렇게 치즈를 기호에 따라서 치즈를 이렇게 얹어가지고 같이 드셔도, 음, 상당히 맛있습니다. 자, 제가 일단은 계란찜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 오, 음, 음. 아까 참치소스를 넣어서, 음, 감칠맛 나면서 짭조름한 맛이 있고, 그리고 참기름을 넣어서 되게 고소한 맛이 있어요. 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뭐 아무튼 직접 한번 드셔보십시오. 한번, 어, 속았다 생각하시고 계란찜에 참기름을 한번 넣어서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육 분 한번 돌려보시면, 어, 요 맛을 아시게 될 거예요. 음, 음, 음. 어느 일식집에 나오는 계란찜 부럽지 않습니다. <laughs> 음, 음. 집에 반찬은 없고 계란밖에 없을 때 또 후라이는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또 혼자 사시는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 간편하게 한 십 분 안짝에 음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요렇게, 어, 만들어 보시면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꿀팁 가지고 한번 영상 또 찍어 보겠습니다. 자, 건강하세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아싸! <laughs>